양질의 일자리를 늘리겠다.
하지만 기업들은
신규 채용 줄이겠다.
이를 바라보는 청년들은
이러다 중년 되겠다.
요즘 대학을 나오면 취업이 더 힘들다라는 얘기가 있죠. 실제로 이 친구도요, 지난달까지 백수였는데요. 스카이 중에 하나인 K대 신방과를 나왔습니다.
어? 아유, 안 믿으시네. 검색해보면 나와요.
네 이름을 알아야 검색을 할 거 아니야.
제 이름은요.
다음 소식입니다. 연구 결과 미국에서는요, 어릴 때부터 가사 일을 많이 도우면 성공 확률이 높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가사 도움이 많이 있는 집에 태어나야죠.
다음 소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부패와의 전면전을 선언을 하면서 이번에야말로 비리의 뿌리를 찾아내서 그 덩어리를 드러내겠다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마, 내 말이 그 말이다. 마, 부정부패는 근본을 찾아서 뿌리채 뽑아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요, 요즘 조금 불안하지 않으세요?
마, 사실은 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뭐가 제일 걱정이에요?
책이 안 팔려서 너무 걱정이다. 어, 니라도 한 권 사라. 어, 지금 사면은 내가 직접 사인도 해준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4시경에요. 국회 전산망이 1시간 동안 마비가 됐다고 합니다.
어?